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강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중요한 내용들, 돈 되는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레인보우로보틱스 분석 영상입니다. 로봇 관련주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강력한 주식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목표가는 얼마이고 지금이라도 진입해야 되는지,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매도해야 될지 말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도 정말 좋은 종목이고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은 아직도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의 궁금증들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영상을 제가 7월 3일에 업로드를 했었고 당시에 상승을 예상했었습니다. 자, 검증을 위한 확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 3파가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돌릴 수 있는 포인트가 조만간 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때부터 현재까지 100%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국내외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중요한 사안이죠. 많은 분들께서 중국발 경제 불안으로 인해 현재 주식시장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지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자, 이와 관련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인 충격은 이미 진행이 되었고요. 중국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만큼 자, 하락은 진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중국 경기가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처럼 흘러갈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사실 현 상황에서는 기사 내용대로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중국이 제조업을 통해서 엄청난 부를 일으켰었는데 이제는 중국 인건비도 상당히 오른 상황이고 중국 외에도 동남아라던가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이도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공산국가라는 리스크로 많은 기업들이 철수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래서 앞으로 중국은 하락세를 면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한은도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증시의 특별한 악재는 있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지수 이기는 종목이 없다는 격언이 있을 정도로 증시 상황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현재 지수 방향성을 보시면서 앞으로의 시장 상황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올해 같은 경우 지수 상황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월봉상 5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죠. 자, 참고로 이 검은 선이 5선입니다. 자, 그래서 5선을 깨더라도 바로바로 올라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고요. 자, 이게 바로 시장이 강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5선 같은 경우는 투자 판단할 때도 도움이 되는데요. 2021년 지수 고점 때 보시게 되면 9월 5선을 깬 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는 5선이 한 번도 꺾이지 않다가 자, 이 시점부터 꺾이기 시작한 후에 계속해서 하락하게 됐죠. 자, 다시 한번 상승으로 꺾인 시점은 이때고요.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서 꺾이는 시점, 자, 이런 기간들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그래서 이 5선을 통해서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조심을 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 수 있는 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는 5선을 잠시 이탈했다가 다시 돌아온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950선이 강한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2022년 고점 근처이기도 하죠. 자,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경우 오히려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현재는 돌파 후에 다시 한번 크게 눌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상황이고요. 상승장 같은 경우는 길면 두 달 정도 하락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올해 올라왔던 폭이 적지 않은 만큼 현재도 눌림이 다소 크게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여전히 상승장은 유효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 시점부터는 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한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이슈 무엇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보시게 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총이 4조를 넘어섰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죠. 두산 로보틱스 IPO와 관련해서 주가가 크게 올랐었는데 단순히 두산 로보틱스 상장으로 인해서 테마성 성장으로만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계속해서 로봇 시장은요 커져만 가고 있고 새로운 로봇들이 곳곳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8월 31일에는 인공지능을 적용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반도체 생산 공정에 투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었고요. 한화도 내달 협동 로봇 전문기업 한화 로보틱스를 출범시키는 준비 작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 당연히 로봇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서빙 로봇 100대가 2년간 순차적으로 도입될 계획이고 소방용 4종 로봇, 인명탐지, 화재 진압 솔루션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공시가 나왔죠. 23년도 2분기 재무제표 기준 매출이 53억, 영업이익은 8.5억을 달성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즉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61%, 영업이익은 무려 343% 상승한 엄청난 실적 성장을 기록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현재 매력 있는 핵심적인 이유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미래 가치 여부가 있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시장 성장성, 세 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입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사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 2019년 대비해서 10배 성장하는 등 고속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작년부터 흑자를 내기 시작한 기업이죠.
시총이 현재 재무로만 판단하게 되면 상당히 비싼 것은 맞습니다. 시총이 2조 4천억이 넘고 있는데 이 정도 시총을 달성하려면 일반적으로는 2천억대 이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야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현재의 상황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과 기술력을 봐야겠는데, 아시다시피 삼성이 반도체에 이어서 두 번째 미래 먹거리 타겟으로 잡은 것이 바로 이 로봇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재무제표를 보는 것은 큰 의미를 갖지 않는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삼성이라는 기업의 상징성이라는 부분과 현재 삼성전자로부터 기대할 수 있는 일반적인 영업이익 수준은 45조에서 50조 정도입니다. 이런 기업이 겨우 1천억대, 2천억대 영업이익을 내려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수했을까요? 최소 수조 원 영업이익을 목표로 하고 있겠죠. 삼성 관련 기업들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업종을 제외하고 최소 1억 원의 영업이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영업이익이 고작 13억밖에 안 나고 있어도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삼성 정도의 기업이라면 당연히 국내외를 통틀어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 기술력이 뛰어나고 경험이 축적되어서 세계로부터 인정받고 있는 기업을 택했겠죠. 현재 삼성뿐만 아니라 LG나 두산 등 대기업들은 전부 로봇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중요한 시장이라는 것이고 성장성이 상당한 시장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체감을 하고 있지 못하시지만 계속해서 서빙 로봇이나 카페 로봇 등이 일상 속에 계속해서 등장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큰 문제이죠. 고령화와 노동력 부족. 자, 이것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걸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로봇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의 가격이 섣부르게 비싸다고 단정 지을 수가 없는 것이고요. 자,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이 상당한데, 자, 외국인과 이 기관들이 재무제표를 볼 줄 몰라가지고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자, 그렇게 비싸다고 판단했으면 지금 공매도 1순위 하고 있어야 되겠죠. 현재 공매도 순위권 종목들은 다 2차전지 관련주고요. 오히려 2차전지 쪽의 종목들은 몇 년치 수주를 다 받아놓고도 공매도 물량은 더 크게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 부분도 굉장히 이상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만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진행하고 있는 모든 상황들, 앞으로의 성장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시장 성장성 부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2차전지 쪽이 유망하다는 것은 다 아실 텐데요. 자, 이 2차전지 시장도 굉장히 큽니다. 시장 자체는 2025년부터는 반도체 시장을 추월하게 되고요. 자, 이후로도 2030년까지 고성장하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연평균 17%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7월에 2차전지 ETF만 저점 대비 47% 오르는 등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었죠. 자, 그럼 로봇 시장은 어떨까요?
일단 2017년부터 작년까지 로봇 시장 평균 성장률은요 25.7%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리서치 기업인 마켓앤마켓에서는 협동 로봇 세계 시장이 2020년 1조 1천억 원에서 2025년에는 6조 5천억 수준으로 매년 43% 엄청난 고성장이 예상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현재로서는 글로벌 시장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매출이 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앞으로 2년만 지나도 2020년 대비해서 시장이 무려 6배가 커진다는 것이고요. 당연히 2030년 이후에도 고성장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성장률로 봤을 때는 압도적인 속도로 성장하는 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2020년 코로나 사태 때 이때부터 해서 급등장이 연출된 후에 하락장이 1년 반 동안 왔었죠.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자, 이 하락장이 끝나게 되면은 횡보 후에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증시는 항상 이런 식으로 흐름이 계속 지속됩니다. 자, 하락 끝나면 횡보 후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상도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최대 두 차례 정도 남았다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고, 요새 게다가 부동산 시장이 계속 침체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주식시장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말씀드렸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게 되면 주식의 시작점은 2021년 11월 30일이고요. 엘리어트 상승 파동상 상승 파동은 총 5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상승 5파까지 달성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매수하기보다는 정확한 반등 시점에 잡는 것이 중요해진 시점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수급 상황을 지난 6월부터 누적으로 보게 되면 상승세를 이끌어온 주체는 외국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기관들도 20만 주 넘는 물량을 매수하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24만원 부근부터는 프로그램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자, 이 프로그램 매도세는 외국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만원부터는 차익 실현 매물을 생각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하고요. 충분히 조정받았을 때 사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매매 타점을 잘 잡으셔야 하는 시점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 대응 관련해서 문자와 카톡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대상승하는 그런 차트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 이 종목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올해 매수하셔서 목표가까지 끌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현재 차트상 신고가 이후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고 대응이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절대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이런 것들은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도 어디서 사야 될지가 많이 고민되실 텐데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이거든요.
자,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다가 매도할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하락의 깊이와 상승 파동은 어떻게 진행될지, 하락 기간, 뭐 상승 기간 이런 것들 자세한 내역까지 정보가 많이 필요하시겠죠. 제가 전에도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자, 이런 어설프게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다가는 크게 눌리면서 곧바로 20%, 30% 마이너스 하락을 맞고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이렇게 쏟아 부으면서 공매도나 장대 음봉으로 겁을 주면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장대 양봉 세워주면서 개인들한테 편안하게 수익을 줄까요? 아니죠. 계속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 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 매물 부담이 없는 시점에서 확 끌어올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가가 눌리는 타이밍, 주가 눌리는 타이밍에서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목표가까지 끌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자, 왜 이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레인보우로보틱스 세력 같은 경우도 손바꿈을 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반드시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개미털기 구간, 이런 주가 하락하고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자, 이걸 모르신다면은 다시 한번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나는 그냥 계속 존버할래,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더 싼 가격, 더 좋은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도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알려드리는 매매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내용은, 자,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기간, 모든 정보 이런 것들 다 공유해드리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그런 저점까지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매수 최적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 이 세 박자가 모두 포함되어서 알려드릴 그런 내용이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몰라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이겁니다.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것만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대응 정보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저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619-1822.
번호로 여러분들 레인, 자, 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최신 매매 전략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매매 타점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정보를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자, 지금 이 세력들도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되고 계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것이겠죠. 자, 지금 시작이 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자, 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전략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반등을 하니까 조금씩 살아나는 종목도 있으시겠지만 여전히 물려있는 그런 종목들도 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걸 제가 직접 눈으로 봐왔습니다. 자, 저는 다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대응 전략 받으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5619-1822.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